음. 한쪽은 따뜻하고 한쪽은 차가워. 좋은데? 진짜 싹 녹아. 요 옆에 우리가 왔던 데 아니냐?
네.
나 지나가면서 여기 봤거든.
아, 이 가게 보셨어요?
어.
여기 조그맣게 하다가 올해 유월 달에 좀 크게 이렇게 넓, 넓게 온 거예요.
아, 요래요, 요. 저희 일단 갈빗살 먹고 싶어서요. 네. 네, 일단 소금 오백 그램, 양념 오백 그램 이렇게 좀 해주세요. 예. 아.
아, 저 뒤에서 바로 손질을 저렇게 하시네요.
어, 되게 깔끔하네. 응.
한우를 짝으로 이렇게 가져오셔가지고 손, 손질을 보시나요?
어, 그게 짝갈비지 뭐.
저희가 저만큼 시킨 거예요? 지금 저희 주시려고 썰어주시는 거.
그럼, 누, 그럼 누구 거야?
행복해서 갑자기.
아, 나만 먹을 건데 왜 네가 행복해?
이쁘면 다냐?
저게 이렇게 약간 또 보게 되네.
썰리는 소리도 너무 좋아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배가 하나도 안 고픈 거야. 아, 오늘 걱정했는데
어,
여기 오니까 싹 살아나네.
아, 다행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좋다. 너 막 되게 가까이 온다? 어, 고기를 엄청 좋아하는구나. 아, 우리 오랜만에 소 먹니? 왜?
그런 것 같은데요?
그래, 우리가 소고기를 좀 안 먹었던 것 같긴 하다. 앞, 앞접시 너네 그, 어.
네, 저기 죄송한데 저 좌측에 미리 놔뒀어요. 형이 <laughs> 힘드실까봐.
어, 되게 준비를 잘한다.
저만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모두의 문제야? 어?
차근차근 얘기를 나눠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대화가 좀 필요하긴 할 것 같아, 지금 분위기가. 감사합니다. 어, 양념하고 그냥 하고 고기 질이 똑같은데 양념값을 안 받는 거네. 즉석에서 양념을 묻혀주는데, 그지? 아,
고소한데요, 형님.
아, 고소하다 진짜.
진짜. 어?
아우. 네, 감사합니다. 진짜 너 표현이 맞다. 고소하다.
기름이 너무 기분 좋게 있어요.
녹아 없어진다. 녹아 없어져. 왜 그동안 다른 걸 먹었지? 앞으로 소 먹자.
이거 한번 날로 한번 드셔보세요.
아우, 감사합니다. 음. 씹을수록 고소해. 음. 확실히 마블이 좋아야 돼.
아, 이제
어땠어? 아까 날, 날거?
갈비살을 날걸로 먹긴 처음인데 너무 달콤하네요.
날거부터 다 먹자.
이 거대한 야생엔 늘 끊임없이 이동하는 초식동물과 그 뒤를 쫓는 육식동물이 존재해왔습니다.
음. 음. 음.
녹아요.
아, 이게 어떻게 이렇게 갈빗살이 다 녹?
구웠을 때
응? 갈빗살로 너무 맛있어.
구웠을 때 그 고소함이랑 생거로 먹었을 때 그 고소함은 또 맛이 좀 다르네요.
음. 익는 동안 크기가 여기가 더 크다.
어.
옛날에는 조금 작았는데, 어우. 음.
아, 아, 저 혼잣말입니다. 혼잣말.
아, 아우. 먹고 소주 마시고 마시면서 해장하고.
음. 진짜.
하, 이거 색깔만 바뀌면 먹어도 되겠어.
와.
그냥 색깔 바뀌면 살짝.
불향만 살짝 입혀서 먹는 거야. 너무 좋다. 음. 요렇게 보면 익은 거 같지? 어? 어때?
덜 익은 것 같습니다.
더...
뒤에 이렇게 시뻘건 게 막 보여가지고.
음.
오늘 와 진짜 고소함의 잔치입니다.
음. 야, 너무 좋다.
기다려줘, 기다려줘.
음. 한쪽은 따뜻하고 한쪽은 차가워. 좋은데? 진짜 싹 녹아. 좋아.
흔치 않은 상황이죠.
정말 놀랍네요.
응? 어, 이것도 맛있어. 그냥 상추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괜찮네. 맞지?
어? 완상하셨는데 완상.
그
이번엔 양념.
음. 먹고 좋은 걸 더 시켜야지. 양념도 맛있을 것 같은데?
예. 양념. 어.
양념이 세지가 않아. 세지가 않아서 좋아. 음, 부드럽고 향도 좋고. 이게 여럿이 먹기에는 불판이 좀 작다.
아.
일 인용 바로.
<laughs>
형- 형님 시야에서 안 보이는 고기 한, 한 면이 지금
네, 여기 나들이 나간 친구 있어가지고.
어. 아.
아, 어 참치에 먹는 것 같지 왜?
음. 다음에 참치집 올라오면 얘다.
아하!
어? 밑밥을 하나씩 던져 보니까 스타일이. 음.
음, 단맛이 막 세거나 그러진 않아. 너무 고소하고 맛있다. 음, 파랑 뭐, 뭐 다른 거 없이 마늘 이런 거 없이 그냥 싹 견져서 나오니까 부드러워. 좋다. 사장님, 저희 양념으로 오백 그램만 더 주시고요. 맛은 좀 봐야 될 것 같아서 안창도 한 이백 그램, 채끝도 한 이백 그램만 이렇게 맛보게. 예. 응? 투뿔이에요? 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건 가게를 잘 찾아온 것 같습니다. 저희도.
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어, 아, 채끝은 진짜 좋다.
쭉.
좋아. 올라왔어. 아우, 기름이. 어우. 아우, 채끝에 또 한번 혼날 것 같다. 일단 하나 맛을 보고. 씹을 때마다 그 육즙이 그냥 쭉쭉 그냥.
형님 입속이 보이는 것 같아요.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우와. 그죠? <laughs> 사실 살살 녹는다 이건까지는 아닌데 그만큼 육즙이 쫙쫙 나와요.
응. 쭉쭉쭉쭉쭉 그냥. 아. 이번 건 안창. 어, 안창이 되게 부드러워. 근데 음.
안에 마블링 색깔이 눈이 약간 밝아진다는 느낌?
아, 색, 색이 이쁘다, 야.
네. 이건 여담인데 형이 맨투맨 셔츠 입으니까 약간 더 젊어 보이죠?
그래?
네.
그 얘기를 왜 하는 거야? 갖고 와. 갖고 와.
어. 형님 감사합니다. 아, 미끄, 손에서 미끄러졌습니다.
소금 좀 뿌려주세요. 아, 악귀 나가라고. 자, 그러면 일단 음,
이게 생거로 먹어도 그렇게 맛있는데 양념이 너무 많이 배어 있어도 아까울 것 같아요.
양념이 조금 더 잘 뱄어. 시간이 조금 더 지나서 맛있다. 음. 음. 사장님 욕할 차례라 좀 들어가 계셔야 돼요. 저희가 욕, 욕할 차례라. 이 집 딱 가격이 너무 좋은데 가격을 떠나서 맛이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갈빗살 제일 좋았던 것 같고, 채끝도 숯불에 마블링 좋고, 근데 갈비가 제일 어. 저 가격에 맛볼 수 있는 갈빗살이 아니야. 어. 이백 그램에 삼만 팔천 원? 이백 그램 주는 집이 없잖아 요새 소고기는. 이백 그램 잘 안 주는데 어쨌든 이백 그램에 삼만 팔천 원. 단점은 짝갈비집에서는 짝갈비만 먹는 게 어, 아유, 어, 오늘 정말 약소하게. 어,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잘 먹었습니다. 갈비, 소갈비살. 제 고깃집 가면 소갈비살 있으면은 이제 평상시에 고깃집 가면 소갈비살 있으면은 진짜 꼭 시켜 먹어봐야겠어요.
뭐라고?
뭐 이 가게에서도 맛있지만 제 다짐 같은 겁니다. 안, 안 주셔도 돼요.
아, 나 집에 가야 될 것 같아. <laughs>